1월 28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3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기록된 우리 예수님의 산상수훈, 그 산상수훈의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가르쳐 주신 내용들을 이제 마지막에 가서 무엇을 강조하시냐면 실천하라. 들은 대로 실천하라. 들은 대로 순종하라. 아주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 가지를 이렇게 대비시켜가면서 세 가지 내용을 다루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한결같이 그 세 가지를 이렇게 다루면서 강조한 내용이 행함이 있는 믿음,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고 계시죠. 예. 그러니까 그 믿음을 실천하라. 듣는데 그치지 말고 순종해라. 그래서 열매를 보면은 그 나무를 안다고 말씀도 하지 않습니까? 예. 자, 그러면은 그 세 가지 무엇을 대비시켜가면서 이 내용들을 강조하셨을까요? 먼저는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를 이렇게 대비시켜가면서 강조하십니다. 15절부터 20절 사이에 좋은 나무 그리고 못된 나무 대비시킵니다. 좋은 나무가 뭐예요? 다른 거 없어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으면 그건 좋은 나무라는 거예요. 그럼 못된 나무는 뭐예요? 나쁜 열매를 맺었어. 그러면은 못된 나무다. 아주 그러니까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판단하는 거죠. 그 뿌리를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죠? 근데 열매를 보면은 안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어요? 좋은 나무라는 거예요. 네, 좋은 나무. 그런데 나쁜 열매를 맺었어요? 그러면은 못된 나무다. 그 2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20절 시작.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예. 그러니까 드러나는 그 열매를 통하여서 안다는 거예요. 예. 믿음이 있다고 말은 하는 것 같고 믿음이 있다고 강조하는 것 같은데 그 사는 그러한 그 모습, 그죠? 그 삶에서 드러나는 믿음의 그 열매들이 없어. 믿음의 열매가 제대로 맺어져 있지 않아. 그러면은 그것을 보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행함이 있는 믿음이어야지, 즉 그 열매 있는 믿음이어야지, 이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진정한 제자와 거짓 선지자를 대비시킵니다. 진정한 제자와 거짓 선지자. 그러니까 21절, 2절, 3절까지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선지자 노릇을 해도 또 귀신을 쫓아내도 권능을 행해도 그것이 천국을 가는 이유가 될 수 없다.
그러면은 누가 천국을 가느냐? 21절 읽어보죠. 21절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행함이 있는 믿음, 순종하는 믿음, 실천하는 믿음, 살아내는 믿음, 그 믿음이 바로 천국으로 들어가도록 만든다. 예. 그러니까 열매를 강조하시는 거예요. 행함 있는 믿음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예. 말로만, 생각으로만, 다 경건의 모양으로만, 예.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행함이 있는 믿음이어야 돼. 열매가 있는 열매, 아름다운 열매가 있는 나무여야 돼. 강조하죠. 자, 또 한 가지가 뭡니까? 지혜로운 건축자와 어리석은 건축자를 대비시키면서 또 강조하시는 거예요. 24절부터 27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지혜로운 건축자가 누굽니까? 24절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반석 위에, 든든한 바위 위에 집을 지었어요. 기초가 잘 돼 있죠? 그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 바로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대로 행하는 자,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마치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이에요. 자, 그럼 반대로 어리석은 건축자가 누구냐? 26절 읽어보세요. 시작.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아주 단순하죠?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야. 어리석은 건축자야. 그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랑 똑같아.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비바람이 한번 불어 제끼면, 그러니까 평소에는 날씨 좋은 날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비바람이 그냥 태풍이, 홍수가 닥치면은 말이죠. 이 기초가 약한 집이 무너집니다. 반석이 아닌 모래 위에 쉽게 지은 그 집 있죠? 그 집이 무너집니다. 요 내용은 마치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서게 되겠죠? 최후 심판의 날이 오겠죠? 우리 주님이 그날 나의 어떤 면을 보실까요? 무엇을 보실까요? 바로 한 가지라는 거예요. 순종의 열매를 보신다. 행함이 있는 믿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예? 행함이 있는 믿음. 말씀을 듣고 살아냈느냐? 말씀을 듣고 순종했느냐? 그래서 그 순종의 열매가 있느냐? 예? 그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런 삶이 편하지 않을 수 있지요. 미련해 보일 수가 있지요. 마치 들어가기가 아주 힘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삶을 결산하는 그날, 최후 심판의 그날, 우리 모두가 분명하게 경험을 할 것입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이었구나. 그 길이 사는 길이었구나. 이것을 분명하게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불행한 길이 아니라 영원히 행복한 길이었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날이 되면. 자, 다시 한번 13절 14절을 읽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예. 그러니까 그냥 듣고 마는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나 들은 대로 순종하는 거, 살아내는 거, 그냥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너무나도 힘들 수가 있습니다. 미련하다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불편하게 짝이 없는 그러한 삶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서는 날, 삶을 결산하는 그날, 최후 심판의 그날, 그 사람이 바로 생명의 길을 가는 사람, 사는 길을 가는 사람, 행복의 길을 가는 사람이 될 것이다. 우리 주님이 이 산상수훈을 끝내면서 분명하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 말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결산의 날이 반드시 온다. 우리들의 삶을 결산하는 그날이 옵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날은 도적같이 임한다라고 하셨지요? 도적같이 그날이 옵니다. 언제일지 모르지만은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우주적 종말이 먼저 오든지, 아니면 내가 주님의 부름을 받는 개인의 종말이 먼저 오든지, 우리는 순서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반드시 이 두 가지 종말을 우리들은 눈앞에 두고 살고 있다. 결산의 날이 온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서도 그 결산의 날이 온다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19절 읽어보죠. 19절 시작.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런 날이 온다는 거예요. 이런 날이 온다. 그러니까 경각심을 가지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 삶이 뭐예요? 들은 대로 깨닫는 대로 순종하는 삶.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이에요. 자, 23절도 읽어보죠. 시작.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때에 주님 앞에 서는 그날입니다. 네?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때 주님의 이러한 반응을 우리가 받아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 행함 있는 믿음, 행함 있는 믿음을 살아내야 됩니다. 결산의 날 앞에서 말이죠. 자, 27절도 읽어보시죠. 27절 시작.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 이런 날이 온다는 거예요. 이 결산의 날. 결산의 날이 온다. 오늘 본문은 막 결산의 날이 온다는 걸 여러 가지 모습으로 마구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계시죠. 결산의 날은 반드시 온다. 주님 앞에 서는 날 반드시 온다. 그날 웃는 사람, 그날 행복한 사람, 그날 승전보를 울리는 사람, 그 사람은 지금은 좁은 문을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고 불편하고 미련하다 소리 들을 수도 있고, 그러나 주님 앞에 서는 그날, 행복의 날, 승리의 날, 참으로 영생을 누리는 날, 그러한 날을 얻게 될 것입니다. 결산의 날이 반드시 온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앎을 넘어 삶이어야 한다. 아는데 그치면 안 되고, 깨닫는데 그치면 안 되고, 살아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달리 표현하면 행함이 있는 믿음이어야 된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어야 된다. 21절을 보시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예? 입으로만, 머리로만, 가슴으로만, 예? 안 된다는 거예요. 살아내야 돼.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22절을 보세요. 22절. 보면은 22절에 뭐라 그래요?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직분을, 선지자 직분이 있어도, 목회자 직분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 때문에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 얼마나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는지 몇 대째 그런 걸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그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22절을 다시 보시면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나이다. 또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나이다. 귀신 쫓고 권능을 행하고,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대단한 업적을 가지고 말이죠. 예? 또 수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천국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다시 21절을 읽어야 됩니다. 자, 21절을 처음부터 21절을 다시 읽어봐요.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뭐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 행함이 있는 믿음. 앎을 뛰어넘어 삶이어야 된다. 오늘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산상수훈은 이렇게 끝납니다. 삶이어야 된다. 살아내야 된다. 요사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은 이들에게 본을 보이지 못하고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그 이유는 아는 데 그쳐서 그래요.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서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가 듣는 대로 깨닫는 대로 살아내는, 순종하는, 믿음을 실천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이어야 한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들려주신 이 말씀 명심하고 우리의 남은 생에 이렇게 살아내자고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한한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남은 시간 속에 그저 앎에 그치는, 앎으로 만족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삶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름다운 열매 주렁주렁 맺어지게 도와주시고 그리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들려주신 말씀 꼭 명심하고 우리들의 삶에, 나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며 꼭 이렇게 실천하여 살아내고 승리하는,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